알곡으로 분류된 은혜를 감사. 마태복음 3장 12절. 하나님은 농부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추수하기 위해 다시 오실 타작마당의 주인이십니다. 키질을 하는 타작마당에서는 알곡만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불에 태우게 됩니다. 이러한 은유적 표현들은 구속사적이고 종말론적 표현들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농사 행위의 현장이고 아담으로 시작된 인간 종자는 그 종말에 수많은 알곡들이 되어 추수될 것이라는 것이 이 은유적 표현이 내포하고 있는 구속사적 진리입니다. 이 거대한 농장에서 내가 알곡으로 분류되었다는 사실이 경이 중의 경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만큼 감격과 감사는 그 무엇에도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상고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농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1. 종자로서의 아담과 하와. 예수께서는 하나님을 가리켜 농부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인류의 구속사역을 하나님의 농사 행위로 보신 데에서 기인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아담과 하와라는 종자를 세상 밭에 뿌리셨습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종자들이 사단에 의하여 부패된 종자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농부로서의 하나님의 고통스러운 농사 활동이 시작된 것입니다. 2. 개량 종자로서의 아브라함. 아담과 하와로부터 에녹과 노아 같은 쓸만한 알곡들을 얻으시기도 했으나 그들의 후손들은 바벨탑을 쌓음으로써 하나님을 실망시켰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그를 개량 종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개량 종자였다는 것은 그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것은 곧 믿음의 자손들의 첫 종자가 되었음을 뜻합니다. 3. 믿음의 종자로 분류된 선민 이스라엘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믿음의 첫 종자인 아브라함의 가족이 70명이 되었을 때 이 씨 종자들을 묘판인 애굽으로 이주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약속하셨으나 아직 그들에게는 그 땅에서 뿌리를 내릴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묘판인 애굽에서 430년 동안 있으면서 민족으로 성장했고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옮겨 모내기를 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다윗 왕국을 세우셨을 때 하나님은 그의 가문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실 언약을 하셨는데 이것이 이스라엘을 당신의 선민으로 만드신 중요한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종자들이 이룩한 이스라엘 왕국이란 농장에서는 우상 숭배라는 반역행위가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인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셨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임으로써 끝내 불순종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흩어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당신의 아들을 농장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이 농장 주인의 아들마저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는 구속의 원리를 설정하심으로써 그 알들의 죽음을 대속의 은혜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선민 이스라엘을 믿음의 종자로 만드신 목적은 이로써 성취되었고 이후부터 이 대속적 은혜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복음의 시대를 여신 것입니다. 두 번째, 분류 기준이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1. 믿음으로 분류되는 곡식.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 이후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인간 농장에는 가라지와 곡식이 분류되었습니다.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곡식으로, 믿지 않는 자들은 가라지로 분류하게 된 것입니다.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곡식의 반열에 들게 되고 중생으로 알곡 생명이 시작되며 성화로 영글어서 부활로서 이 알곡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2. 첫 알곡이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심으로써 첫 알곡이 되셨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성도들의 부활을 보장하신 것으로서 알곡으로 완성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알곡이 됨으로써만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고 천국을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음으로써만 알곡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알곡을 추수하기 위해 다시 오실 그리스도입니다. 1. 보혜사 성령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초림으로 가라지와 곡식을 분류하시고 승천하신 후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 곡식으로부터 이삭이 베어 영글게 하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에 의하여 수행되어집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추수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는 것입니다. 2. 알곡을 추수하기 위해 재림하실 그리스도. 하나님의 때가 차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농장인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것은 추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때에는 알곡과 쭉정이를 분류하여 알곡은 천국 곳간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입니다. 3. 알곡으로 분류된 성도의 감사. 위에서 살펴본 대로 성도는 하나님의 농장에서 가라지에서 곡식으로, 곡식에서 알곡으로 분류된 자입니다. 이 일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예정과 선택, 독생자를 통한 구속, 그리고 성령에 의한 성화의 은혜를 입게 하는 연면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도들에게는 영생과 천국의 기업을 상속받도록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큰 사랑, 이 큰 은혜는 만입이 있어도 다 찬양할 길이 없고 평생을 헌신해도 갚아질 수 없는 망극한 은혜입니다. 다만 우리 성도에게는 진심에서의 감사와 충성된 헌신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인간 농사를 지으시는 농부이시고 그리스도는 그 타작마당의 주인으로 세상 끝날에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모든 성도들은 알곡으로 발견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든지 부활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이 소망만이 참된 삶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는 기도 제목마다 응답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알곡으로 추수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생과 천국의 기업을 약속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에 감격하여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